올해 52살의 남자 박용덕 씨. 꽃무늬가 현란한 옷에 치마까지 입는다. 손바닥만한 거울을 들여다보며 화장도 정성 들여 꼼꼼하게 한다. 화장 덕분에 여자처럼 곱상해진 얼굴, 점도 찍고 앞니도 검게 칠하면 비로소 출근 준비 끝. 그는 스스로를 용두산 각설이라고 부른다. 상인과 손님 사이의 흥정, 갓 잡아 올린 풍성하고 싱싱한 해산물로 시장은 오늘도 활기차다. 서천 수산시장에 활기를 더해주는 가위질 소리, 용덕씨다. 가위질은 엿장수 마음대로라지만 용두산 각설이 용덕씨는 노랫가락과 장단을 척척 맞춰가며 엿을 자른다. 원래 음악을 좋아했던 그래서인지 저절로 가락을 탔고 가위장단도 독학한 솜씨다.
언니야, 언니와!
그의 가위질 소리에 사람들이 몰려온다. 팬 서비스 차원에서 먹여주는 공짜 엿 한 덩이에 기분 좋은 사람들.
아.
흥이 절로 나서 몸을 흔든다. 시장 입구부터 시골장의 인심과 정이 듬뿍 느껴진다. 그의 가락엔 신명이 있다. 몸에서 절로 나오는 타고난 감각이다.
나도 모르게 손에서 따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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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그리고 이거 기분이요, 이게. 이게 기분. 이게 기분. 기분에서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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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딱 잡으면은 이렇게 하면 지금 음악이 없지만 이렇게 하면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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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짝. 이게 도로또.
10년 전 용두산 각설이로 나선 용덕 씨, 서천 수산시장 지킴이가 됐다. 나름 각설이계의 베테랑이라고 자부할 만한 세월이 흘렀다.
많이들 파셔.
용두산 각설이, 용덕 씨가 시장에 떴다.
한번 재봐. 누가 더 큰가.
내가 더 커?
꼭지는.
야, 용덕아, 너 그거 보여주면 안 돼.
이거를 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고단한 시장에서의 일상, 용덕 씨 덕분에 시장 상인들은 한바탕 시원하게 웃는다. 그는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마스코트이자 재간둥이다.
거기다, 그게 목욕탕 되네?
웃음과 위로를 건넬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의 각설이이기도 하다.
됐쇼? 예.
이런 그에게 상인들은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어한다.
예.
예, 그런 게, 야, 이는 갖다 엿 팔으면서 그냥 하나씩 먹어.
예.
그럼 맛있어.
잘 먹을게, 언니. 예.
예, 엿도 잘 팔고, 그래요.
예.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리고
고마워.
우리 동상 뭐 오늘 이거 낙지 이거 볶아서 소주 한잔 할까?
예. 아, 좋지. 예. 저 어떻게 볶으라고 그래요?
아, 같이 먹을 건데 그럼. 이거 저 돼지고기 좀 여기다 반 것만 넣고 볶을까?
예. 돼지고기 방금 넣고 볶으라고 그래요?
그러면 맛있어.
그래 맛있어요.
아, 알았어. 섞어서 먹어요, 하나씩.
상인들과 함께 술자리가 마련됐다.
박어야.
알았어.
아우, 맛있어.
너네 둘이 사귀는 게 알았어.
너무 알았어.
그렇게 해 한번 서천시장.
조금이라도 이윤을 봐야 하는 상인들의 마음까지 무장해제시키는 용덕 씨. 사랑을 한몸에 받는 인기 만점의 각설이다.
사랑하는 내 동생, 영원한 내 동생.
우리 시장에서는 인심을 얻었어. 시장에서 인심을 얻어가지고 너무너무 사람이 좋아.
용덕아, 용덕산 정말이야.
너무 좋아가지고 다 이뻐해.
우리 용덕산 우리 사랑한다.
맞아 맞아. 찍어 찍어 찍어.
용덕아, 영원히 사랑한다.
응. 이 영원히 받았어.
예? 그래요.
너무 시장에서 쓸모 있는 분이야. 아침에 일찍 오셔서 청소 다 하지, 시장 청소 다 하지. 또 이분이 있어야 다 시장이 어우러져.
그럼
이 시장 분위기가 어우러져서 되는 거야.
오케이 말이.
그런 게 다 더불어 사는 세상 우리 오빠가 있어야 된다고. 이 시장에 어우러져. 응.
관광을 오시는 분들이 우리 동생이 있음으로 해서 시장에 살아. 막 엿도 사고 춤도 추고 막 남은 흥을 다 풀어. 그냥 이 동상 앞에서 막 신나게 흔들어 그냥.
고맙습니다, 누님들.
예, 진짜야.
아이고, 세상에.
너무 좋아. 사람이 너무 좋아.
아, 진짜요.
솔직한 얘기야. 우리 용덕이가 있어야 돼.
30년을 과일 행상 등으로 전국의 시장을 다 떠돌았던 용덕 씨였다. 장사와는 다르게 우스꽝스러운 옷차림 때문에 사람들의 웃음을 사야 하는 각설이. 그가 각설이를 직업으로 택한 이유는 뭘까?
다른 장사를 해보니까 손님들하고 진실한 대화가 없어요. 그 뭔가 좀 이게 손님하고 나하고 이 저기 농담하고 이렇게 물건만 이제 주고받고 이런 대화 그게만 있지 무슨 대화가 없어요. 뭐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 장사하면은 이렇게 농담을 해도 다 받아주고 웃고 가고 그 저 뭐야 물건 파는 게 목적이 아니라 서로 즐거우니까 그게 좋아요.
아, 심심한 게 춤 하나 추.
그게 좋아요.
용덕 씨가 흥이 오르면 시장 분위기도 금세 달라진다. 생선을 팔던 아주머니도 달려나오고 춤 경연대회라도 열린 듯 순식간에 벌어지는 춤마당이다. 나와 남이 따로 없고 상인과 관광객이 따로 없다. 함께 어울리는 즐거운 시간. 흥겨운 자리엔 엿을 대신 팔아주는 사람도 생긴다. 엿도 불티나게 팔려나간다. 덕분에 점점 신명이 붙는 용덕 씨의 가위질. 수산시장 상인들이 하루를 마무리할 무렵 용덕 씨도 퇴근을 한다. 걸어서 가는 곳은 그의 집, 그의 트럭이다. 시장 한켠에 세워진 트럭에서 그는 오늘 밤도 잠을 청할 것이다.
분장을 싹 치우고 이제 일반인으로 돌아가는 거 이렇게 옷 싹 벗으면.
용두산 각설이에서 일반 사람 박용덕으로 돌아오는 시간.
그는 대부분의 밤을 이 트럭에서 보낸다. 웃음으로 시장에 흥을 돋는 그. 사연 없는 사람 없다지만 젊은 시절부터 얼굴 펼 날 없이 힘겹게 살았다. 빗물에 젖은 찐빵을 눈물로 먹던 시절도 있었다.
아니요. 비가 주룩주룩 왔어요. 근데 어느 손님이 찐빵 하나를 흘렸는데 찐빵이 요만한 찐빵이 이렇게 불었다. 빗물에 젖어서 그 찐빵을 잡고서 울면서 <laughs> 얼마나 맛있게 먹었나. 아이고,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요.
결혼을 하고 기반을 잡으면서 남들처럼 삶의 목표를 세우기도 했다. 그러나 아내가 돈놀이를 하면서 모아놓은 돈과 전셋돈마저 다 잃고 집을 나가면서 그의 시련은 다시 시작됐다.
참 한심스럽죠. 참 자식을 떠나고 간다는 것이 참. 이제 눈물도 말랐습니다. 이제 한 5년 전만 해도 그 얘기하면 눈물이 막 그냥 앞으로 그랬는데 이제는
호라비로 어린 두 자식과 노모를 돌봐야 했던 용덕 씨. 술로 방탕한 세월을 보내기도 하고 아예 세상을 뜨려는 몹쓸 생각도 했었다.
죽는 것도 맘대로 안 됩니다. 털어놓으려면은 어머니가 눈에 아른거리고 우리 성봉이 명순이가 눈에 <laughs> 아른거리고, 그래서 도저히 이건 아니다. 내가 얼른 해서 우리 저기 뭐야.
어린 자식을 어머니께 맡겨두고 길 위를 떠돌았던 용덕 씨의 지난 삶. 돌아보면 아픔이지만 그 아픔이 그를 더욱 담대하게 만들었는지도 모른다. 그는 다시 기운을 내서 내일의 밝은 해를 맞이해야 한다.
비친 내 모습은 무얼
비 오는 날이 그에겐 휴일이다. 오늘은 판을 접고 논산에 있는 집으로 왔다.
어? 전화했으면은 해갈 텐데.
오자마자 밥을 하는 용덕 씨.
다 해가지고 나서 찾아가는데 이건 어제 씨라고 끓여놓은 건데 이거
나도 쉬어.
칠순의 어머니. 그는 며느리가 해주는 따뜻한 밥 한 끼 못 드시는 게 늘 마음에 걸린다. 그가 방황하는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고 돈을 벌기 위해 집을 떠나 있는 동안 두 아이를 길러주신 어머니다. 그땐 용덕 씨 자신만 아픈 줄 알았는데 그런 아들을 지켜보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젠 그도 알 것 같다.
잠깐만요.
자신이 집에 있는 동안은 며느리의 빈자리를 채워드리고 싶은 속 깊은 용덕 씨다.
쉽게 맛있게 먹어봐야지.
간 맞나 몰라. 잡숴보셔.
먹을만 하네. 아니 멀었어.
어머니는 용덕 씨가 엿장사하는 모습을 보신 적은 없다.
살 때 되면 내가 얘기할게.
허나 그의 직업을 썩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건 아니다.
다리 아프신지 뭘.
심심해서 살 것 세워졌도 그 술탄 장사 다 놔두고 왜 그거는 안 내밀고 그냥 끝끝내 해요. 도깨비 마냥 그 여자 옷을 입고 막 그렇게 하고 나는 안 봐서 모르는데 사람들이 본 사람들이 와서 얘기하는데 그러대.
<laughs> 아니 그래도 나는 그 즐거워. 남한테 이렇게 웃음을 제공한다는 것이. 그러면서 내가 또 그 저기 뭐야 안 맺힌 걸 다 풀잖아.
그냥 계속해. 편한 대로.
근데 나는 아무래도 평생 갈 것 같아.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늘 그래왔던 것처럼 어머니는 영원한 용덕 씨의 후원자다. 그 역시 효자다. 한대짬을 자며 번 돈으로 어머니 명의의 번듯한 집도 한 채 사들였다.
어머니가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요. 이제 그러나 이제 그래도 노인 양반이니까 나라도 이제 집 한 채 있다 떳떳하다 이제 이 마음으로 가지고 이제 사시라고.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앞으로 이제 사드렸어요. 이제 마음이라도 편케 이제 잡숫고 이제 계시라고 그렇게 사드렸어요.
자신은 비록 밖에서 새우잠을 자지만 마음만은 편하다. 시간이 난 김에 익산에 사는 딸네 집도 간다.
아이고, 일로 와, 하나 잡아.
집 밖으로 도느라 딸아이 크는 것도 지켜보지 못했는데 어느덧 자식 둘을 둔 엄마가 됐다.
<laughs> 아이고, 엄마가 좀 엄마 앞으로 가게? 아무거나 까서 먹어. 이거 설탕 있는 거 줄까? 가영이 밥 먹었어?
빵 먹는 손녀들을 보니 용덕 씨 마음이 다시 아려온다.
말도 안 해 먹느라고 밥 먹었어 안 먹었어? 말 배였어. 뭐랑 밥 먹었어?
자식들에게 맛있는 음식 한 번 실컷 먹이지도 못한 아쉬움 때문이다.
뭐 꿀이랑 먹었어 밥? 우리 딸내미 수제비 먹여서 키우고 아들내미도 수제비 만들어서 키우고 맨날 떡볶이 먹다 남은 거 있잖아요. 떡볶이 장사할 때 떡볶이 먹다 남은 걸 배 채우고. <laughs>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좋았거든요. 맨날 만두 같은 거 해주시고 할머니가 항상 어렸을 때도 그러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 <laughs>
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고맙다. 눈물 날라고 한다. 눈물 날라고 그래. 아이고. 그래, 고맙다. 그렇게 이해해줘서 고맙다. 너 보는 것 같아.
모를 거라고 생각했다.
네가 어렸을 때
이런 아빠를 부끄러워할 거라고만 생각했다.
너 보는 것 같아서 항상 내 쳐다보면 똑같아.
그러나 딸은 속이 꽉 찬 어른으로 자라 있었다.
너 사진 찍은 거.
예전에도 고생도 많이 하셨지만 지금 하시는 일에 좋아하시고 하시니까 저도 되게 그냥 엿장사 하셔도 그게 이렇게 창피하다는 생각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되게 자랑스럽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일도 힘드시고 하지만 아빠가 이렇게 즐기면서 하시는 일이니까 밖에서 항상 지내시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생각. 지금 하시는 일도 즐기면서 하시고.
고맙다. 아이고 참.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더 고맙다. 아이고, 그래 나는 창피할 줄 알았더니. <laughs> 창피할 줄 알았어. 근데 이제
한 번도 창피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힘내세요. 저기 쳐다보면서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저기 쳐다봐. 야, 있어요.
가족이 있고 또 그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 용덕 씨는 힘이 난다. 가위질에 흥과 신명이 실린다.
지난 눈물 다 잊고 용덕 씨는 오늘도 시장과 그의 인생에 신바람을 불어넣는다.